매일 아침 대부분의 노인들은 단순히 커피 한 잔과 흰 식빵 조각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그들은 이 작은 습관이 큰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한다. 커피의 강한 카페인은 빈속에 섭취될 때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키고 혈압을 빠르게 상승시킨다. 이때 혈압이 갑자기 20에서 30mm 올라가면 노인들의 이미 약해진 혈관벽에 미세한 손상이 반복적으로 가해지며 작은 구멍이 뚫릴 위험이 높아진다. 특히 혈관이 무거운 부담을 계속 받으면 혈관벽은 점차 약해지고 이로 인해 염증 반응이 시작되며 섬세한 혈관들이 조금씩 좁혀지기 시작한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미세 손상들이 쌓이면 혈관 안쪽에 불규칙한 플라크가 끼기 시작하고 혈전이 형성되기 쉽도록 혈관 내부 환경이 악화된다. 심지어 하루에도 수천 개의 작은 염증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혈관의 탄력성은 급격히 떨어지며 점차 내벽이 딱딱해지고 좁아진다. 이 작은 손상들이 쌓인 결과 혈액이 흐르는 길이 점점 좁아지고 혈전이 형성되어 혈관이 부분적으로 막히거나 협착된다. 결국 이 과정은 서서히 진행되어 작은 혈전들이 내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릴 때까지 멈추지 않는다. 어느 날 갑작스럽게 혈전이 커지면서 혈관 전체를 차단하는 순간 혈액 공급이 끊기면서 돌발적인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발생한다. 이때는 이미 치료의 여지가 사라지고 대개 무서운 후유증과 위험한 사망 위험이 뒤따른다. 많은 환자들이 조기 증상 없이 갑작스럽게 몰아치는 이 치명적인 폭풍을 겪으며 예방하지 못한 운명에 놓이게 된다. 이 모든 것은 하루 30초 만에 끝나는 커피를 마신 후 1분 동안 250ml의 따뜻한 물을 마시고 10개 견과류 또는 신선한 블루베리 한 줌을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사전 방지가 가능하다. 이 간단한 습관이 혈관 내 염증과 혈전 형성을 억제하는 첫걸음이니 누구라도 지금 바로 실천하는 것이 더 이상의 목숨을 잃는 비극을 막는 방법임을 잊지 말자. 혈관이 막히는 문제는 결코 작은 일로 치부할 수 없다. 만약 이 작은 혈전이나 협착이 오랫동안 발견되지 않고 방치된다면 그 결과는 치명적일 수밖에 없다. 혈관이 완전히 막혀버리면 혈액 공급이 중단되어 심장의 일부 또는 뇌내의 특정 부위가 영구적으로 손상된다. 손상된 부위는 회복이 어렵거나 불가능하며 이로 인해 평생 후유증이나 장애가 남거나 가장 심할 경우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다. 조기 증상을 간과하고 적극적인 검진이나 치료의 기회를 놓친 결과다.
특히 작은 불편함이라도 무심하게 넘기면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재앙으로 발전하는 핵심 이유는 바로 혈관 내 미세한 손상이 누적되기 때문이다. 작은 증상들이 쌓이고 쌓여 결국 심장이나 뇌의 혈관이 반복해서 좁혀지고 막히는 상황이 반복되면 치명적 사고는 언제든지 도래할 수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단순한 습관 변화라는 사실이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따뜻한 물 한 잔과 견과류 또는 신선한 블루베리 한 줌을 먹는 것만으로도 혈관 내 염증과 혈전 형성을 상당히 억제할 수 있다. 정확한 시간은 매일 아침 6시 30분에서 7시 사이. 물은 반드시 40도에서 45도 정도의 적당히 따뜻한 상태여야 하며 소량의 견과류는 한 줌인 10g 정도, 과일은 한 조각이 아니라 작은 한 줌의 베리류 또는 사과 조각 3, 4개 정도가 적당하다. 이 작은 습관은 혈관 내 경련과 염증 반응을 진정시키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이다. 그런데 이 간단하면서도 진실로 강력한 비밀을 많은 노인들이 무시하는 경우가 많다. 일부는 바쁘다는 핑계로, 일부는 습관의 변화가 어렵다는 이유로, 또는 무관심 속에서 이 중요성을 깨닫지 못한다. 이렇게 작은 변화의 가능성을 간과한다면 잠재된 혈관 손상은 점차 누적되어 결국 치명적인 혈전이 형성되고 혈관을 급격히 막는 사건이 찾아올 때까지 기다리게 된다. 치명적 혈관 폐쇄가 일어나기 전에는 뚜렷한 증상이 없고 증상이 나타나더라도 이미 늦은 경우가 많다. 따라서 매일 아침 이렇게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건강은 예상하지 못한 돌발 사고를 크게 줄일 수 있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지나치고 있다. 이 작은 변화의 효과를 과소평가하지 말자. 하루 30초 따뜻한 물 한 잔과 건강한 견과류 또는 베리 한 줌이 얼마나 생명을 지키는지 깨닫는 것이 급선무다. 이러한 습관의 효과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것일 뿐 아니라 실천하는 사람의 인생을 구하는 가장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임을 명심하자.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는 순간이 다가온다. 혈관 곳곳에 미세한 손상이 누적되면서 혈전이 조금씩 형성되고 있지만 많은 노인들은 이 작은 이상을 무시한다. 하루 이틀 반복되면서 혈관 내벽은 점점 더 약해지고 염증은 반복적으로 일어난다. 그러나 이 작은 손상들이 어느 순간 큰 위기로 치달아 혈전이 급격히 증식하며 혈관을 완전히 막는 치명적인 혈관 폐쇄가 발생한다.
이 순간이 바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결정적 순간이다. 갑작스런 혈액 응고는 심장이나 뇌의 혈관을 급격히 막아 치명적인 사고를 일으키며 대부분 환자는 전혀 예고 증상 없이 무방비 상태로 돌이킬 수 없는 손상에 빠지게 된다. 병원에 서둘러 도착했을지라도 이미 늦은 경우가 허다하다. 뇌 또는 심장에 발생한 손상은 돌이킬 수 없는 수준에 이르러서 평생 후유증이나 장애, 심지어 목숨을 앗아가는 최악의 결과로 이어진다. 이 모든 비극은 예방할 수 있었다. 작은 습관 하나만 제대로 실천했더라면 이 참사를 피할 수 있었던 것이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30초의 시간만 투자해서 따뜻한 물 한 잔을 40도에서 45도 사이의 적당한 온도로 마시고 소량의 견과류인 한 줌 식기도만 또는 신선한 베리류 한 컵 또는 사과 조각, 세 조각을 섭취하는 것. 이 간단한 인생의 전환점은 혈관 내 염증과 혈전 형성을 현저히 낮춰주며 혈압을 안정시키는 효과까지 발휘한다. 그러나 많은 노인들은 이 작은 변화의 중요성을 간과한다. 바쁘다는 핑계로, 습관의 변화가 어렵다는 이유로 또는 단순한 무관심으로 이 사실을 무시한다. 그렇게 작은 습관을 무시함으로써 잠재된 혈관 손상은 점차 깊은 곳까지 누적되어 결국 치명적인 혈전이 완성되고 혈관을 급격히 막는 날을 기다리게 된다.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미세한 증상이라도 무시할수록 치명적 사고선은 언제든지 문을 두드릴 준비를 한다. 지금 이 순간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일상 속 작은 습관부터 바꾸는 것이 생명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법임을 잊지 말자. 매일 아침 6시 반에서 7시 사이에 따뜻한 물 한 잔과 견과류 또는 베리 한 줌을 실천하는 것. 이 작은 실천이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손상과 치명적인 혈관 폐쇄의 운명을 미리 막는 첫걸음이 될 것이다.